북호재.
이제 이해가십니까? 마무리가 안 된다. 천명을 받, 오십 대에 지천명을 받아들여가지고 그런, 아, 이런 거였구나 하면서 인생에 이제 돌이켜봐서 이제 봐가지고 나의 이제 마지막 시점을 내가 얼마 남았고 시점에서 내가 그동안 했던 거를 이제 그런 거를 이제 싹 바꿔가면서 이제 공부를 통해 가지고 마음 수련을 통해 가지고 이제 나의 사후 미래까지 다 준비가 되는 거죠. 아, 가지고 준비하는 과정이죠. 근데 이게 안 되면 동물처럼 살다가 동물처럼 죽어버리는 거예요. 파충류처럼 살다가 죽어버리고 개돼지처럼 살다가 죽어버려요. 그래서 이제 그 지금 다시 한번 이 교라는 게 그 효도의 효자가 있, 있지 않습니까? 이 교, 이게서 여기서 이 교거든요, 이렇게. 예? 대단한 이게 한자예요, 자체가. 전에도 말씀드린 삼위일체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삼위일체, 십자가가 세 개란 말이에요, 이게. 세 개를 받아들이는 거를 갖추고 내 안에 천진을 가지고 있는 걸 가지고 마음이 일어나고 주시는 거, 마음이 만약에 상처받았던 거, 고통받았던 거를 그 프로그램을 이제 제거하는 법도 다 알려주고 미래를 완성해주는 법도 알려주고 개척하는 법도 다 알려줄 수 있는 게 이 수도해야지만 가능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 과정을 그 옛날에 성인들을 누가 뭐 이런 사람들을 뭐라 그랬냐면 이 사람들을 군자라 그랬어요. 군자. 이 사람들 군자라 그랬는데 이 군자라는 뜻이 뭐냐면 이 자자는 제가 말씀드렸죠. 자축인묘할 때 출발하라는 사람 다 있지 않습니까? 그죠? 맨 처음에 출발하시는 분인데 이 군자는 무슨 군자냐면 이 손 모양이 손에 손에 무기를 들었다는 거죠. 이 무기를 들었다는데 이게 펜일 수도 있고 칼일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한자 중에 만약에 이게, 이게 윤씨지 않습니까? 이게 왜 윤씨냐면 무기를 들었기 때문에 편리한 거죠. 윤택한 거죠. 그렇지 않습니까? 무기를 들었기 때문에. 내가 펜을 들었고 칼을 들었으니까 되게 생활이 편합니까? 안 편합니까? 굉장히 편하죠? 근데 이 사람이 이거를 든 사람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누구나 옛날부터 말씀하신 게 뭐냐면 누구나 공부를 하면 군자가 될 수 있다. 그래서 너희들은 전부 다 전부 다 그 군자가 되게끔 이 공부를 하라는 얘기, 교육을 받고 수도를 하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도가 뭔지, 이 도가 하느님이라는 걸 알고 마음을 다스리는 법을 배우라는 얘기죠. 그래서 마음 다스리는 뭐냐면 이게 부동심이에요. 불혹이 부동심이에요. 그래서 마음이 있으면 이게 옛날에는 여기 쏠린단 말이야. 한쪽으로 쏠리고 좀 쏠리고 어차피 사주팔자 보시면 이게 몰려 있는 거예요. 이 몰려 있는 거를 중용을 시켜야 되는 거야. 중화를 시켜야 되는 거야. 중용을 시켜야 되고 그걸 어떻게 해요? 마음으로 다스려가지고 내가 그거를 제거해 줘야 되는 거예요. 이쪽 쏠린 거를 다시 올려 올려주고 이쪽 쏠린 걸 이렇게 올려줘가지고 균형 잡힌 삶을 살게 해주는 거예요. 내가 부족하면 다른 걸 끌어올려가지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이게 핵심인데 사주팔자의 핵심 중에 뭐냐면 일반 강사들은 많지만 마음 공부를 한 다음에 가르쳐주는 사람은 뭘 가르쳐주냐면 용신을 알려줘요. 용신이 진정한 스승이에요. 그게 뭐냐면 이 사람의 해결책을 알려준단 말이야.
너는 이게 없으니까 이것만 얻으면 너는 바꿀 수 있으니까 그 해법을, 해법을 알려주는 사람이 스승인 거예요. 그래가지고 너는 이거 안 되니까 이걸 해서 이걸 해라라는 그 해결책을 알려주는 게 굉장한 거죠. 살아가면서 그게 해서 이걸 배워가지고 아, 당신 부족하니까 이거 부족하면 되니까 그걸 얻으려고 노력해라 라는 거예요. 만약에 못 얻으면 사람을 만나서 얻으라는 얘기예요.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그 내가 만약에 나이가 들어서 못, 필드에 못 뛰면 사범이라든가 제자들이 대, 대신해주면 되는 건데 내가 어떻게 그걸 무대를 만들어줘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제공해주는 거죠. 애들은 아무것도 없으니까 젊음이 있지만 아무것도 없으면 내가 그 동안의 노하우라든가 뭘 가지고 와서 애들이 성장할 수 있는 방법을 만들어줘가지고 다시 한번 얘들이 나중에 또 커서 지도자 자리에 올라가는 거죠. 지도자 자리에 올라가게끔 그거를 내가 해줘야 된다는 거죠. 그걸 안 해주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일반 사람들은 자식 하나하나 주면 다행인 거예요. 근데 성공한 사람들은 제자들이 자식 말고 비견이 어마어마어마 많다 했잖아요. 전에도 비견 말씀했지만 조그만 사람은 그냥 그 가족들한테 그 에너지를 받아서 가족 에너지를 가지고 사업을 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에? 대한민국 사람을 다 끌어모아서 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전 세계 글로벌하게 딱 끌어모아서 에너지를 가지고 하는 사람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물을 땡길 수 있는 능력이라는 거죠. 내가 여기서 그 간단히 사주 같은 경우는 보면 계수잖아요. 내가 내 원천이란 말이야. 계수란 원천에서 그게 나와가지고 맑은 물이 저기 바닥까지 이어지는 이렇게 그런 걸 만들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이, 이 성이라는 게 뭐냐면 마음이 딱 일어나고 죽는 자리, 그 자리를 공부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이, 이게 그 전에도 저번 주에 말씀드렸지만 모른다. 나 할 줄 몰라. 근데 그 할 줄 몰라 하는 애가 알려준 사람이 누구냐 이거야. 한 번 더 들어가라는 얘기야. 그 만약에 나 할 줄 알아. 그러면 그 할 줄 알아라는 애가 도대체 누구냐 이거야. 그러면 신기한 게 뭐냐면 사람이라는 게 멀쩡한 사람이 약간 예를 들어서 이러면 안 되지만 숨을 막아가지고 죽으면 멀쩡히 장긴 살아있지만 이 사람은 없어진 거예요. 영혼이 없어진 거예요. 다시 근데 이제 보시면 알겠지만 이제 그 과학으로 해가지고 야 도대체 영혼이 날아가 버리면 이게 아무것도 없는 그 처참하게 되는 거니까 그 마음자리에서 그 그래서 이제 그 몸하고 마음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사람들을 관심, 관심 있게 유심하게 보라는 게 뭐냐면 그 얼이 담긴 굴에 그 다 답이 나와 있어요. 얼굴에. 그 얼굴을 딱 보시면 저 사람이 왜 저렇게 살면서 거기에 이제 그 습관이라든 게 모든 게 다 들어있어요. 살아왔던 환경이 뭐 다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그걸 어떻게 해야 되냐면 고치지 않으면 그대로 가다가 그냥 끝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치려면 어떻게 돼요? 가르쳐야 돼요. 가르쳐야 되고 수도하는 법을 알려줘야 되는 거예요. 알려주고 공부를 시켜가지고 원리를 설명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그래서 이 사람이 어떻게 되냐면 그전에는 몰랐던 게 아는 만큼 보이니까 내가 예를 들어서 그 사람이라는 게 숨 쉬고 살아가는 게 다 죄, 죄를 짓는 거예요. 근데 자기가 죄 짓는지도 모르고 살아가는 거야. 이해 가십니까? 그럼 이, 자기가 왜 몰라. 그러니까 그래서 애들을 가르치시면 알겠지만 애들이 금방금방 집중력이 떨어져서 금방금방 딴짓을 해요. 금방금방 딴짓을 해요. 금방금방 딴짓을 해요. 얼마나 딴짓을 많이 하냐면 방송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다시 한번 얘기해, 애들이 대학을 가잖아요. 구십 퍼센트가 공부를 안 해요. 애들이요, 고등학교를 가잖아요. 구십 퍼센트 공부를 안 해요. 구십 퍼센트 선생님 눈을 안 마주치고 수업을 안 듣습니다. 자기가 좋아하는 것만 보려고 하지. 자기가 그러니까 뭐냐면 자기가 프로그램 된 거, 에고가 좋아하는 것 마냥 운동하라 하면 힘들죠? 안 하려고 그래요. 성인들 마찬가지예요. 검도하라 하면 안 하려고 그래요. 힘들다고 안 하려고 그래요. 왜? 거기서 방해라는 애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지. 편하게 하고 편하게 돈 어떻게 벌고 싶으세요? 편하게 벌고 싶잖아. 편하게 벌고 싶고 상처받고 싶지 않잖아. 그러니까 이 내 안에 방어체계가 하나 있어. 방어체계가 있는데 이 방어체계가 나를 되게 편하게 하려는 방어체계인데 걔를 공략해서 걔를 없애버려야 돼. 얘를 없애버려야지만 이 수도가 되는 거예요. 공부하는데 방해를 해요, 걔가. 공부하는데 방해를 놓지, 집중하는데 방해를 했지, 게임해라, 뭐해라, 유혹이 들어오는 거야. 야, 술 마셔라, 친구 만나라, 야, 그런 거 뭐하러 하냐면서 이제 그런 게 휩쓸려가지고 그 자기가 그 수도를 하려면 자기가 가는 길을 쭉 가야 되는데 농담하는 게 아니라 대부분 사람들은 그런 수도를 안 하고 그냥 자기가 주어진 대로 그냥 살아가는 거야. 대충 살아가는 거야. 자기도 알아. 술 끊고 담배 피고 운동하면 되는 거 알아. 공부하면 되는 거 알아. 안 해요. 죽을 때까지 안 해요. 나중에, 나중에 큰 병 들으면 그때 이제 상처를 받는 건데 그게 만약에 예를 들어서 큰 병을 듣게 만드는 게 왜 그러냐 이거지. 왜 걔, 그 사람이 망가지고 그 사람이 큰 병이 드느냐 이거지. 분명히 여기서 마음속에서는 너 그러지 말아라, 뭐 하지 말아라, 양심이라는 게 있어가지고 예를 들어서 이런 게 있었어요. 그 차 안에서 크림빵 사가지고 가는 가정이 있었는데 어떤 사람이 음주운전해서 치고 지, 지나간 거야. 죽었죠. 또 살아, 병원 가면 살릴 수가 있는데 이 사람이 어떻게 했냐면 숨어버렸죠. 무서우니까. 숨어버렸는데 방송에 크게 나온 거지. 막 뺑소니 났는데 누구, 누가 범인이냐, 외제차냐, 뭐냐 나온 거지. 근데 이 사람은 뭐랄까 더 이상 숨을 수 없으니까 자수하게 되는 거예요. 에? 자수해가지고 왔는데 기자가 가서 딱 물어봐요. 어? 양심의 가치가 안 느끼셨어요? 양심의 가치가 안 느끼셨어요? 그러니까 뭐냐면 모든 사람에게는 프로그램 됐는데 그런 양심이 존재한다는 거죠. 양심을 보면, 양심을 보면 그지도 못하는데 잠깐의 그거를 외면한다라는 거죠. 수많은 걸 외면하는 거죠. 뭐, 이, 그러니까 아, 결심이 완벽하게 서야 되는 건데 이 결심 서기가 힘들어요. 그래가지고 예를 들어서 그, 그게 결심만 쓴다 그러면 이 사람이 인생이 달라지는데, 인생이 달라지고 팔자 바뀌어지는데 이 결심을 안 세우는 거지. 내가 이제 예를 들어서 지금 관장님한테도 지금 방송에서 이렇게 말씀드린 게 뭐냐면 이게 지금 방송에 나가는데 수많은 사람들 하느님한테 지금 천명하신 거야. 그래서 내가 약속한 건데 그 위, 만약에 그걸 어기면 저 사람들은 아이고 그렇지 네가 뭐 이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는 내가 그거를 실전에서 나가야 되는 거예요. 실전에 나가야지만 돌을 딱 닦을 수가 있는 거죠. 실전에 나가서 공, 공, 관장님 오시니까 저도 공부할 수가 있는 거고 같이 운동할 수도 있으니까. 왜? 내 의지로는 안 되니까 끌어들여야 돼. 끌어들여가지고 서로 같이. 그래서 가장 공부할 때 중요한 게 뭐냐면 도반이에요. 같이 운동해 줄 수 있는 사람이 제일 필요한 거. 혼자서 못 해요, 이게. 사람이라는 게. 그래서 같이 누군가 와서 해주면 그 사람 때문에 더 좋아지고 더 좋아지고 여럿이 더 모이면 모일수록 더 좋아지는 거죠. 그래서 서로 같이 이득이 나는 거죠. 그래서 그거를 얻으려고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궁금하신 거 있으십니까? 이 숫자를 다음, 다음에 제가 딱 나오면 이제 왜 이제 이게 진짜 기가 막힙니다. 이게 한자든 그 이 자체가. 그래서 오가 완성이 되고 완성되면 이 자리를 다시 한번 얘기했지만 오가 하느님 자리예요. 이게 오가 예수님 자리예요. 그래서 그 <clears throat> 사가 사순시기가 뭐냐면 사순시기 동안 이 사람이 엄청나게 수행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오 대 됐을 때는 깨달음을 얻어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나 오가 딱 생기는 거예요. 그리고 오를 가진 사람, 이게 나 오예요. 그래서 말씀드렸잖아요. 그, 나 여기다 마음심을 넣으면 이게 바로 깨달을 오. 깨달을 오인데, 아까 했지만 손오공이 뭐라 했어요? 오공. 내가 비어있다는 걸 깨닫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아까 명상하실 때 자기가 비어있으면 깨달아야 돼요. 텅, 텅 빈 거. 내 상상할 때 텅 빈 거를 깨달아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나가 어떤 존재인지, 왜 숫자가 오가더라고, 오를 가진 사람인데, 그래서 이제 그, 그 그리스도를 이, 이, 이 자리를 표시해가지고 이렇게 십자가가 되는 거예요, 자체가. 고정돼 있고, 이제 부동심이야. 유혹도 없어요. 딱 고정심이고, 파도가 쳐도 부동심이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오란 거는 그 로마자로 얘기했잖아요. V를 상징하는 거예요, V. 그래서 V예요. V는 뭘 상징해요? 승리를 상징하는 거죠. 승리를 상징하는 거죠. 그러니까 승리를 얻으려면, 검도에서 승리를 얻으려면 뭐도 얻으셔야 돼요? 이 부동심을 얻어야지만 승리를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죽음이 오는데 죽음 앞에서 초연해야 된다는 거죠. 그 검도 수련하는 이유가 유, 유일하게 이거에 싸, 그 이게 전통 그 사무라이들이 한 거잖아요. 근데 이게 얘기했지만 하얀 옷 입는 이유가 뭐예요? 내일 당장 죽을 수도 있고 지금 당장 죽을 수도 있는 마음으로 살아간다라는 거죠. 근데 그 죽음의 공포 앞에서 초연해지려고 노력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냥 다 단지 뭐 아니 만약에 싸우면 한 대 맞으면 죽진 않잖아요. 죽지 않으니까 마음이 좀 이렇게 되지만 이게 만약 진짜 칼이라 생각하면 그거를 심법이라고 그러거든요. 도, 도법이라고 그래요. 이걸 진짜 칼로 인식해야 되는 거예요. 이 칼로 인식하면 이거 만약에 이제 나올 때 마음, 마음가짐이 저기서 나오실 때 마음가짐이 진짜 칼로 생각하고 나와가지고 이제 인사를 해가지고 나와가지고 상대방을 죽이는 거죠. 죽이는데 그 앞에 내가 얼마나 초연해지느냐, 내 마음이 평온하느냐. 뭐 상대방에게 이제 만약에 이제 이거죠. 빨리 그 사람을 보내줘야죠.